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배 때마다 말하지요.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기도할 때도 고백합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그런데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사랑하고 있다고 생각만 하고 있는 것일까요? 예수님이 요한복음 14장 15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내 계명을 지키리라. 이 말씀은 아주 단순하죠. 말이 아니라 삶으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감정이 아닙니다. 그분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순종의 결정이지요. 내 뜻보다 하나님의 뜻을 선택할 때, 내 기쁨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앞세울 때, 손해를 감수하고도 진리를 지킬 때, 그 순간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시간이라 할 것입니다. 사도 요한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곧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요한일서 5장 3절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은 상대가 원하는 것을 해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의 감동적인 말이 아니라 믿음으로 드리는 삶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하루하루 그분을 기억하고 그분을 존중하고 그분이 기뻐하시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는 작은 결정 하나, 작은 순종 하나가 하나님, 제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라는 진짜 고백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도 이렇게 기도해 보십시다. 하나님, 저의 삶으로, 저의 순종으로, 저의 결단으로 당신을 사랑하게 하소서. 그리고 그 기도를 실천하는 하루하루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